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트롯 삼의 결승전이 막을 내렸다. 오랜 시간 치열한 경쟁을 거쳐 마침내 최종 우승자가 탄생한 것이다. 그 주인공은 바로 김용빈. 하지만 그의 우승은 단순한 실력의 승리가 아니었다. 마지막 무대에서 그는 그동안 가슴속 깊이 간직해왔던 감정을 담아 노래를 불렀고 무대 위에서 터져나온 한마디는 모두의 가슴을 울렸다. 무대의 조명이 김용빈을 비추던 순간 그는 떨리는 손으로 마이크를 잡았다. 그리고 울컥한 목소리로 단 한마디를 내뱉었다. 할머니, 감사합니다. 이 짧은 문장이 그날 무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었다. 관객석에서는 여기저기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고 심사위원들조차 눈시울을 붉혔다. 그가 이 자리까지 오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을 노력했고 또 그 과정에서 어떤 감정을 품어왔는지 단 한 문장으로 전해지는 순간이었다. 치열했던 결승전, 그리고 극적인 반전. 최종 결승전은 그야말로 피 말리는 승부였다. 마지막 무대를 앞둔 톱쓰리의 점수 차이는 그리 크지 않았다. 모두가 최고의 실력을 가진 참가자들이었고 어떤 결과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였다. 그러나 김용빈은 그 순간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선택을 했다. 화려한 퍼포먼스나 기교가 아닌 진정성을 무기로 삼은 것이다. 그는 노래를 부르며 자신의 감정을 고스란히 쏟아냈다. 가사의 한 줄, 한 줄이 그의 삶과 연결되어 있었고 그 감정이 관객들에게 그대로 전해졌다. 무대 위에서 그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마치 노래 자체가 그의 이야기인 듯 한 음 한 음에 간절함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노래가 끝났을 때 무대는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정도로 조용해졌다. 그 정적 속에서 관객들은 감동의 여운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었다. 눈물의 우승, 그리고 할머니께 바친 감사. 우승이 확정되는 순간 김용빈은 끝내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다. 오랫동안 꿈꿔왔던 순간, 그리고 그 과정을 함께해준 가족들, 특히 할머니가 떠올랐다. 그는 흐르는 눈물을 닦으며 마이크를 잡았다. 이 무대를 할머니께 바칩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진심이 담긴 말 한마디 한마디가 모두의 가슴을 적셨다. 그의 할머니는 그가 음악을 향한 꿈을 포기하지 않도록 늘 곁에서 응원해준 존재였다. 어린 시절부터 힘든 시기마다 손을 잡아주었고 언제나 너는 할 수 있다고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다. 그 마음을 담아 부른 노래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었다. 그것은 감사의 표현이었고 동시에 사랑을 전하는 메시지였다. 그의 우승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는 감동적인 무대였다는 찬사가 넘쳐났고 그의 진정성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는 글이 이어졌다. 김용빈은 단순한 우승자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수다 라는 말이 가장 많이 회자되었다. 그의 무대 영상은 유튜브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의 무대가 화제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가 전한 감동을 함께 나누었다. 기술적으로 완벽한 가수는 많다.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수는 많지 않다. 김용빈은 바로 그런 가수였다. 우승이 확정된 후 김용빈은 앞으로도 변함없이 초심을 잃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노래로 담아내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고 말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켜나가기 위해 앞으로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갈 것이다. 그가 마지막 무대에서 남긴 한마디. 할머니, 감사합니다. 이 말이 왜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는지는 더 이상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단순한 감사가 아니라 그의 인생과 노력이 담긴 한마디였기 때문이다. 앞으로 김용빈이 보여줄 더 많은 감동적인 무대와 음악이 기대된다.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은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